이 아이디어는 혹시 누가 누가 뭔가 스타트를
처음 꺼내신 거는 아연 씨.
제가
어떤 계기로 그렇게 생각하게 됐는지 궁금해서요.
일단 최근에 발매된 앨범을 봤는데 다 솔로곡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맨 처음에 이제 하나씩 들어봤는데 색깔이 다 완전히 다르다는 생각을 했어요.
네. 음.
그래서 타이틀곡은 어쨌든 뭔가 하나의 컨셉으로 이렇게 맞춰서 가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 뭔가 그 타이틀곡에서 담아내지 못한 그런 좀 갈등이 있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
네.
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내게 됐어요.
음. 음.
그 서, 무슨 부스야 또 한 번 더 알려주세요.
형은 무슨?
처음 부스.
청음 부스, 청음 그것만 말고 다른 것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봤을 때 대중들은 그것만 가지 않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 네, 주입을 계속 시키는.
다른 장소에서도 식당이든 뭐 예, 예. 예.
갓세븐이 아이디어를 많이
그러니까.
근데 약간 사- 하이라이트 삼십 초는 약간 후렴 부분이 너무 좋아요. 너, 너무 좋은데 verse 부분이 너무 안 좋은 거야. 이럴 수도 있지 않아요?
음, GOT7 분들이 그런 곡을 만드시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
<laughs>
<laughs>
GOT7 좋아해요?
네.
아우, 많이 관심을 갖고 사랑하고 있습니다.
제일 좋아하는 멤버 하나 둘 셋.
잭슨.
영씨.
어, 저 진영 씨라고 하면 이쪽으로 나가시면 돼요. 자, 문 열어주세요.